자, 두 번째 방송 시작해볼까요? 고고! 자, 홍익대학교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오늘 대학교 분석 방송을 좀 해드릴 건데요. 홍익대학교는 어느 정도 수준의 학교입니까? 라고 물어보신다면 일단은 4% 끝 정도, 그러니까 1등급대 후반, 중후반 라인에서 2등급대 초반 라인이 교과가 형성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나머지 이제 등급대를 가지고 학생부 종합전형을 준비하는데, 홍익대학교는 솔직히 좀 잘 보셔야 되는 것들이 몇 개 있거든요. 그 부분에 대해서 지금부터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볼까요? 자, 학교장 추천이 있는데요. 이 학교장 추천이 바로 교과 전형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교과 전형이에요. 네. 교과 전형이 뭔가요? 교과 전형은요, 정성적 평가가 아닌 정량적 평가를 많이 한다. 그래서 내신 등급이 있잖아요. 이 등급을 중심으로 해서 아이들을 선발하는 걸 학교장 추천 전형이라고 하고, 이게 이제 교과 전형인데요. 학교장 추천 전형이라고 하는 이유가 예전까지만 하더라도 그냥 우리 아이가 내신이 좋았으면은 학교 추천 없이도 지원할 수 있는 학교들이었어요. 그런데 이제는 뭐가 필요하냐면 학교별로 10명 이내에 추천을 바꿔놓아야 된다라는 거죠. 네, 이게 학교장 추천인데, 학교장 추천이라고 돼 있다라 그래서 인원에 대한 제한이 다 있는 건 아니지만 홍익대학교는 인원 제한이 있습니다. 그래서 학교장 추천이라고 써져 있는 대학교를 분석할 때는 학교 인원에 진짜 제한이 있는지 없는지부터 보시는 게 좋아요. 자, 그래서 자연계열이랑 인문계열 라인으로서 학생들을 뽑는데 70단위로 일단 계산을 한다라고 보고요. 전문교과 1까지 다 포함을 시킨다라고 합니다. 이 얘기가 뭐냐면 생활기록부를 분석하는 데 있어서 교과 100으로 뽑습니다. 그러니까 정량평가로 뽑는다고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니까 내신 등급 갖고 뽑는데 그 내신 등급을 가지고 대학교가 요거를 환산이라는 걸 합니다. 모든 대학교는 다 환산 점수라는 걸 만들어서 해야 돼요. 왜 그러냐면 등급 간의 아이들이 워낙 많이 모여있다 보니까. 그랬을 때 문과 아이들 같은 경우는 국어, 영어, 수학, 사회, 그러니까 주요 과목만 보내요. 전체 과목을 다 보는 건 아니고요. 자연계 같은 경우도 국어, 영어, 수학, 과학, 그러니까 주요 과목만 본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 이거를 왜 보여드리냐면요. 대학교마다 교과를 보는 데 있어서 주요 과목만 보는 학교가 있고 전체 과목을 다 보는 학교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학교는, 홍익대학교는 또 뭘 보냐면 진로 선택 과목에 대한 부분을 10% 집어넣는답니다. 진로 선택 과목이 뭔가요? 진로 선택 과목은요, 등급이 나오는 게 아니고요. 성취 평가라 그래서 A, B, C가 나오는데 요 A, B, C를 대학교 환산으로 해서 계산하는 방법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거를 등급이랑 합쳐가지고 이제 학생들을 줄을 세운 다음에 뽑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홍익대학교 학교장 추천 전형이다. 아, 그냥 정량적으로 내신 등급 갖고 뽑고 진로 선택 과목 A, B, C 보는구나, 이렇게까지만 아시면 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최저가 있는데 최저는 좀 이따가 좀 한꺼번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또 봐야 될 게 뭐냐면 학교생활 우수자 전형이라는 게 있는데요. 이 학교생활 우수자 전형이 대학교에서 뽑는 학생부 종합 전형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일단은 서울캠은 514명, 세종캠은 247명인데 서울캠이랑 세종캠이랑 좀 대학교 레벨의 차이가 어느 정도가 납니까? 라고 하면 많이 납니다. 네, 그래서 솔직히 같은 학교 수준이라고 보기는 힘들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원화 캠퍼스 색깔은 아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보시면은 반영 비율은 여기는 뭐라고 써져 있냐면 서류라고 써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대학교가 정량적인 평가도 하겠지만 서류를 통해서 정성적인 평가를 해서 서류 100%로 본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제가 알기로는 이번 시즌부터 홍대는 자소서가 폐지됐습니다. 그러니까 서류 100%라는 건 말 그대로 생기부만 들어간다. 그러니까 생기부 수준이 어느 정도 구성돼 있어야 된다라고 보셔야겠죠. 그리고 서류 평가 안에는 생활기록부만 들어가다 보니까 작년과 다르게 자소서가 없다라고 보셔야 돼요. 그러니까 이제는 생기부 안에 우리 아이를 평가할 수 있는 요소들이 다 잘 구성돼 있어야 된다라고 보셔야 됩니다. 이게 학생부 종합전형인데, 그러면 학생부 종합전형은 어떻게 아이들을 선발을 할까요? 그 부분에 대해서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학생부 종합전형 서류평가를 하는 데 있어서 학업 역량이라는 건 말 그대로 우리 아이가 어느 정도 공부를 할 수 있는지에 대한 부분을 정량적인 평가도 하겠지만 여기에 정성적인 평가도 같이 진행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뭐 세부 능력도 볼 거고요. 그리고 홍대가 좀 중요시하는 게 뭐냐면 성적 추이입니다. 그래서 고등학교 1학년 때 성적이 좀 부족하더라도 2학년, 3학년 때 성적에 대한 발전성을 좀 보여주잖아요. 그런 아이들이 홍익대학교에 지원했을 때 좀 유리합니다. 네, 여태까지 저 경험상 예를 들면 이런 거죠. 만약 우리 아이가 고등학교 1학년 때는 4등급이었는데 고등학교 2학년이 되면서 2등급이 됐다가 고등학교 3학년 때 1등급 때 후반까지 된다라면 이 아이를 뽑고자 하는 시점이 1등급 때 후반이다 보니까 이렇게 성적 향상되는 요런 점수에 대한 전체적인 추이 같은 거를 좀 되게 중요시 보거든요. 그러니까 요런 것들, 그러니까 전체적인 성적이 다 좋은 것도 좋겠지만 만약에 부족함을 좀 채워나가는 이런 아이의 성적표 분석이 됐다라면 홍익대학교를 한번 노려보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학생부 종합전형 같은 경우는 학업 역량에 대한 비중이 다른 학교에 비해서 약간 낮게 형성돼 있어요. 그 이유는 좀 이따가 말해드릴게요. 왜 홍익대학교 학업 역량에 대한 이런 정량적인 평가나 어떤 등급에 대한 부분들이 조금 낮게, 다른 학교에 비해서는 솔직히 저는 좀 낮게 평가가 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학업이 왜 25% 정도밖에는 반영이 되지 않는지 이 부분은 좀 이따가 최저라는 거에 비밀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두 번째, 전공적합성과 발전 가능성이라는 이 두 가지가 무려 60%나 가져가는데요. 발전 가능성이 뭔가요? 라고 물어보신다면 학업 성적이 이렇게 1학년 때보다 3학년 때 성적이 올랐잖아요. 이게 바로 발전 가능성입니다. 우리 아이가 자기 주도성 학습이나 자기가 어떠한 노력을 통해서 1학년 때보다 2학년 때, 2학년 때보다 3학년 때 성적이 오르잖아요. 이게 학업 역량에 따른 발전 가능성으로 평가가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발전 가능성 30%가 이 학업에 대한 성적 추이를 좀 높게 더 평가를 하는 부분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우리 아이가 뭐 전공에 대한 활동을 하더라도 그 전공에 대한 활동이 생활기록부 안에서 조금 발전되는 스토리 같은 것들이 짜지면은 네, 홍익대학교에 좀 잘 맞는 생기부가 될 수도 있다. 그래서 1학년 생기부, 2학년 생기부, 3학년 생기부를 조금 네, 다 열어놓고 볼 때 어떠한 이런 주제나 아이가 활동하는 데 있어서 어떤 연관성 같은 것들에 대한 스토리나 이런 것들이 있는지를 좀 잘 찾아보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홍익대학교는 생각보다 전공에 관련된 활동에 대한 부분을 좀 봅니다. 그래서 전공과 관련된 활동들이 생기부에 좀 들어가 있으면 좋고, 대신 홍익대학교는 자유전공이 있습니다. 그죠? 문과 자유전공이 있고 이과 자유전공이 있는데, 자유전공 같은 경우는 솔직히 그 전공에 대한 색깔이 뚜렷하지 않더라도 자신의 관심사 정도가 어떻게 주체적인 활동으로서 발전하고 그 활동에 대한 관심사가 나중에 대학교를 갔을 때 그 대학교에서 내가 그걸 어떻게 활용할 건지가 들어가야 돼요. <laughs> 이해가시죠? 복잡하십니까? 그런데 생활기록부를 구성할 때 하나만 생각하시면 되는 거잖아요. 일단 생기부의 전체적인 스토리에 대한 부분들, 그리고 만약 자유전공을 집어넣는다라면 우리 아이가 좋아하는 그런 것들이 우리 홍익대학교에 지원했을 때 그 학과나 아니면 학교 프로그램들을 어떻게 활용할 건지가 네, 생활기록부 안에 어떤 이런 약간의 색깔이 좀 나타나면 좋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전공과 관련된 부분을 조금 많이 보는 학교 중에 하나가 바로 홍익대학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우리 아이가 만약에 고등학교 1학년 때부터 뭔가 반장 활동을 하고 2학년 때 반장 활동하면서 어떤 아이들을 좀 이끌고 나가는 어떤 소통과 리더십이 보인다라면 리더십에 대한 평가가 15%밖에 안 되지만 리더십이나 소통 능력에 대한 부분을 발전 가능성과 연관시켜서 보기 때문에 이 부분도 45%라는 높은 네, 비중을 가지고 있다라고 보셔야겠죠. 그러니까 이 발전 가능성이라는 이 부분이 솔직히 홍익대학교를 준비하는 데 있어서 되게 커다란 좀 키가 되고 있다라고, 그러니까 키포인트가 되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태까지 저희 컨쇼에서는 홍익대학교를 지원하는 아이들은 생활기록부 안에 어떠한 뭐 전공에 대한 부분이나 학업에 대한 부분도 있지만 저 발전 가능성이라는 거를 해석해서 적용시키기 위해서 엄청나게 노력을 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활동에 대한 참여도 같은 경우는 아이가 어느 정도로 참여했고 어떻게 과정 같은 것들 이런 것들이 있어야 되는데, 예전에는 솔직히 이런 게 생활기록부에 좀 부족했을 때 자소서 라인을 활용해서 이제 그걸 좀 커버쳤는데, 자소서가 없다라는 건 지금 제가 말씀드린 이런 부분들이 생활기록반에 있으면은 홍익대학교를 지원하는데 되게 많이 유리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해 가시죠? 이게 바로 홍익대학교가 아이들을 선발하는 평가 요소들이다라고 보시면 되고, 네, 아마 이번 시즌도 이렇게 선발이 될 겁니다. 자, 그런데 홍익대학교에서 좀 봐야 되는 게 좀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최저입니다. 자, 이게 무슨 최저냐면 교과 전형 최저입니다. 네, 이게 교과 전형 최저예요. 그런데 이게 뭐냐면 학종 최저입니다. 학생부 종합전형이 뭐가 있냐면 최저가 있어요. 이게 네, 솔직히 웬만한 학교들이 보편적으로 다 그런 건 아니지만 10개 중에 7개, 8개 학교들은 학생부 종합전형을 아이들을 선발하는 데 있어서 학교 수준이나 이런 것들을 다 평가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최저를 네, 굳이 반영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홍익대학교는 최저라는 걸 반영해요. 어디에다가? 학생부 종합전형에다가. 이게 큰 겁니다. 그러면 보세요. 뭔 차이가 좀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자, 교과 전형으로 뽑을 때 문과 아이들은 3개 합 7입니다. 3개 합 7이에요. 그리고 이과 아이들은 3개 합 8입니다. 그리고 탐구는 한 과목만 들어갑니다. 둘 중에 잘 본 거 하나만 들어가거든요. 자, 그러면 3개 합 7, 3개 합 8이란 소리예요, 지금. 자, 학종을 한번 볼게요. 학생부 종합전형 인문 같은 경우도 3개 합 7입니다. 그리고 이과 같은 경우는 3개 합 8이고요. 요거는 한 과목만 들어갑니다. 그러면 교과와 학종이 최저가 둘 다 동일하게 반영된다는 겁니다. 이게 홍익대학교 아이들이 지원하는 점수대를 형성하는데 어마어마한 영향을 줍니다. 이걸 잘 보셔야 돼요. 자, 그렇다면 교과 전형은 내신 등급이 좋은 아이들이 유리할 거고요. 학생부 종합 전형은 서류가 좋은 아이들이 유리할 겁니다. 그랬을 때 예를 들어서요, 우리 아이가 만약 2.0 등급이에요. 2.0 등급 아이는 교과를 넣어야 될까요? 학종을 넣어야 될까요? 이런 게 있는 거죠. 그런데 다른 학교들은 아까 말씀드렸지만 보편적으로 타 대학교들은 웬만하면은 학종의 최저를 적용하지가 않습니다.
그러면 2등급 아이가 만일 수능을 보는 데 있어서 최저가 좀 걸림돌이나 어려움이 있다라면 학생부 종합전형을 지원하면 돼요. 그죠? 그런데 홍익대학교는 최저가 있기 때문에 내가 만일 내 이 최저를 맞추기가 어렵다라면 학종을 집어넣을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일단 첫 번째. 이해가시죠? 이게 일단 하나 있어요. 그러니까 수능에 대한 능력이 홍익대학교를 지원하는데 필요하다라는 거고요. 또 하나, 세계 합이라는 건, 세 개를 맞춰간다는 건 생각보다 되게 높은 겁니다. 낮은 게 아니에요. 세 개 안 맞춘다는 게 쉬운 일이 아닙니다. 둘둘삼 그거 못 맞춰요. 문과 애들이. 쉽지 않습니다. 이해가십니까? 그러면 자, 요거를 바탕으로 한번 뭘 좀 보셨으면 좋겠냐면, 자, 첫 번째가 뭐냐면 이게 이제 입결입니다. 입결인데 이거 홍대에서 발표한 입결이에요. 제가 만든 거 아니에요. 자, 두 번째는 이제 학생부 우수자 전형이니까 요게 교과 전형이고요. 요게 학종인 겁니다, 지금. 그죠? 그 입결인데 문과 걸로 일단 볼게요. 뭔 차이가 있나? 자, 보시면요. 문제가 뭐냐면 얘네 문과 중에 만약 경영대학이라고 하겠습니다. 경영대학교가 1.93에서 2.03까지 아이들이 합격선을 형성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우리 아이가 경상대를 집어넣을 때 1.93 등급에서 2.03인데 이거 나중에 환산 점수로 하면 90몇 점 이렇게 나오거든요, 얘네들이. 근데 오늘은 설명하기 좀 편하려고 이렇게 하는 겁니다. 나중에 지원하실 때는 다 환산 점수 갖고 하셔야 돼요. 자, 이게 뭐냐면 교과 전형이에요. 그러면 만일 아까 우리 아이가 몇 등급이라고 그랬죠? 제가 2.0 등급 아이가 있다고 치겠습니다. 2.0 등급이라는 이런 영진이라는 학생이 만일 우리 아이가 최저를 맞출 수 있다라면 어디를 지원할까요? 당연히 교과 전형을 지원하겠죠. 왜 그러냐면은 뭐 생기부를 만들거나 이럴 필요가 없고 교과 전형은 변수가 적다 보니까 그나마 숫자적으로 계산하는 게 훨씬 변수가 적다 보니까 안정권을 형성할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영진이라는 아이는 굳이 학종을 준비할 필요가 없겠죠. 그런데 만일 우리 아이가 최저가 되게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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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안해요. 그러면 홍익대학교는 지원을 못하겠죠. 왜? 학종에도 뭐가 존재한다고요? 최저가 존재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만일 최저 3개 합이 안 될 것 같으면 아예 홍대는 넣을 수 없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학생부 종합전형이 똑같이 최저가 걸려져서 오는 거잖아요. 그러면 1등급 대 후반 아이들부터 2등급 대 초반 아이들은 깔끔하게 학종을 지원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홍대는.
그럴 이유가 없잖아요. 왜? 교과로 가면 되니까. 그러면 홍익대학교는 2등급대 중반만 되더라도요, 학생부 종합전형하는 데 있어서 학업 점수가 밀리질 않아요. 단순하게 점수만 보면. 그러니까 2등급대 중후반만 되더라도 중반만 되더라도 일단 점수가 밀리지가 않고요. 2등급대 후반 아이들도 점수가 크게 밀리진 않아요. 왜? 1등급대 아이들과 2등급 초반 아이들은 일단 학종으로 잘 넘어오지 않아요. 이런 게 있다 보니까. 보시면은 뭐 2.10, 2.0 이렇게 이것도 80등급이잖아요. 80컷. 그러니까 여기에서 조금 더 빠질 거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2등급대 초반까지만 되더라도 홍익대학교는 교과로 던져보는 게 훨씬 좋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만일 우리 아이가 서류가 어느 정도 돼 있기 때문에 2등급 2.0 아이가 만일 서류를 집어넣어서 학종을 맞추잖아요. 그러면 거의 점수가 꼭대기에 있다고 봐야 돼요. 이렇게 해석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 아이가 만일 최저를 맞출 수 있어요. 만일 우리 아이가 최저를 맞출 수 있잖아요. 그러면 제가 그런 얘기 합니다. 최저만 맞출 수 있다라면 3등급대 아이들 충분히 홍익대학교 지원 가능하고요. 심지어는 4등급대 초반 아이들도 최저 빵꾸 나는 거 한번 노려보고 던져볼까? 라고 합니다. 최저만 맞춰온다라면. 왜? 저거 3개 안 맞춰오는 거 생각보다 쉽지 않고요. 또 하나, 학생부 종합전형을 지원할 때는 최저라는 걸 가능하면 빼고 가려는 아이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3등급 아이들도 충분히 지원권 라인에 들어가고요. 4등급대 초반 아이들도 한번 일반고 기준으로 해볼만 하고요. 여기 보시면은 뭐 6등급, 5등급짜리 애들, 4등급대 이런 6등급대 애들 막 들어가 있죠. 5등급대 애들 들어가 있잖아요. 이거 특목고라고 봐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홍익대학교는 특목고 4, 5등급 아이들이 생각보다 지원 라인을 많이 구성하고 있다라고 보셔야 되는데, 특목고 아이들이 그러면 생각보다 온다라는 소리잖아요. 특목고 4, 5등급 아이들은 일반 고등학교 2등급대 초반 아이들이 충분히 붙어서 해볼 만한 아이들이 옵니다. 하여튼 그렇기 때문에 홍익대학교를 지원할 때는 학생부 종합전형은 첫 번째가 뭐냐면 서류에 대한 아까 방향성도 중요하지만 최저를 맞추는지 안 맞추는지부터가 중요해요. 그리고 만약 최저를 맞출 수 있다라면 우리 아이가 등급이 조금 밀리더라도 서류를 어느 정도 구성했다라면 무조건 던져볼 필요는 있겠죠. 그리고 만일 우리 아이가 많이 등급이 좀 많이 밀려요. 서류도 그렇게 훌륭해 보이진 않고 그랬을 때는 최저를 맞춘다라는 전제 조건 하에 잘하면 빠꾸 나는 거 아니야? 라고 하면서 던져볼 수도 있겠죠. 이게 홍익대학교 학생부 종합전형의 최저가 가지고 있는 변수예요. 다른 학교들은 웬만하면 최저가 안 깔려 있거든요. 이해가시죠? 이렇게 홍익대학교는 입결을 분석해 봤을 때 1등급 대 중후반에서 2등급 대 초반 아이들은 교과를 집어넣으면 좋고, 학생부 종합전형은 2등급 대 초반 아이가 집어넣으면 거의 위에 있다라고 계산이 돼야 되고, 2등급 대 약간 중후반 아이들도 점수가 밀리진 않을 거다라고 보시면 돼요. 3등급 대 아이들부터는 좀 도전권이 형성되긴 하지만 충분히 해볼 만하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4등급 대 아이가 많이 최저를 맞춘다면 한번 던져보는 학교로, 도전하는 학교로 한번 해보시는 것도 저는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해가시죠? 이게 홍익대학교입니다.